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시편 18편 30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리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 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려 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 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라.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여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높이는 삶입니다. 완전한 구원을 이루시고 완벽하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승리하는 삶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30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신뢰하고 방패 삼는 삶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길은 온전하고 주의 말씀에는 한 점 흠조차 없으시기에 주님을 신뢰하고 피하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만이 진정한 하나님이시며 반석이 되어 주신다고 노래합니다. 굴곡진 인생을 살아야 했던 다윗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원인은 하나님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준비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힘을 더하여 주셨고 적들의 공격에 지혜롭고 민첩하게 하시고 높은 곳으로 인도하셔서 적들의 공격을 잘 방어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아울러 적들을 공격할 수 있도록 놋활을 쏘는 방법과 방패를 다루는 방법도 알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전쟁을 치르는 동안 주의 오른손으로 다윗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다윗이 결코 넘어지지 않도록 그의 길을 활짝 넓혀주셔서 그의 발걸음을 당당하게 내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셨고 이에 적절하게 실제적인 준비를 하도록 하셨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한낱 모래성에 불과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불어버리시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마는 인생임을 부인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님은 내 삶 안에 역사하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내는 동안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주님을 나의 방패로 삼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는 칭찬을 듣게 됩니다. 지금은 보이는 세력과의 싸움보다는 보이지 않는 세력과의 영적 싸움 중입니다. 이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은 주의 구원하는 방패, 즉 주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방패 삼을 때 완전한 구원을 그리고 완벽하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아래 거하게 됩니다. 또한 승리하는 삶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 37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결단하고 확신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은 적들을 쫓아가 완전히 멸망하기까지 결코 물러서지 않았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무너뜨렸습니다. 39절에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싸움에서 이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원수들의 패배는 완벽한 패배입니다. 등을 보이고 도망하고 부르짖어도 구원할 자가 없고 바람에 날리는 티끌과 같이 사라져 흔적도 없어지고 거리의 흙처럼 무기력하고 쓸모없게 되는 완전한 최후를 맞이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원수들의 완전한 패배는 반대로 다윗의 완벽한 승리를 뜻합니다. 무엇보다 이 승리는 다윗이 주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시키고 도우심으로 가능했던 승리입니다.
복음을 영접했다고 해서 내 인생이 180도 완벽하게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점진적으로 변화를 경험하다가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완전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불완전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줄지어 다가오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힘겹게 하는 환경 앞에서 나를 능력으로 띠띠우시고 주님께로 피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찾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때마다 적절하게 채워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100번을 넘어져도 101번 일어날 용기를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결단하고 확신할 때 완전한 구원을 그리고 완벽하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아래 거하게 됩니다. 끝으로 승리하는 삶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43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감사하고 찬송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따르는 신하들 안에서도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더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민족의 으뜸이 되었고 다윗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도 떨며 다윗에게로 나와 항복하고 섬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승리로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에 다윗은 자신을 원수와 민족들 위에 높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입니다. 또한 원수들에게 보복하시고 이방인을 복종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원수들로부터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또한 찬양합니다. 다윗은 큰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원 무궁토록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또한 찬양합니다. 모든 상황을 기가 막히게 역전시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을 바랄 때 나의 길을 열어주시고 완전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옳은 길이 아닌 지름길, 바름이 아닌 빠름을 추구하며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 결국 허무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믿음 그리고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영원토록 찬양함으로 영적인 부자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이 생겼습니다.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서 드리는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더욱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상황을 역전시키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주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 감사하고 찬양할 때 완전한 구원을 그리고 완벽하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아래 거하게 됩니다. 오늘도 나의 구원이시요 요동치 않는 반석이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높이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찬양받기에 합당하시며 완벽한 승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